임찬규, 후반기 가장 아쉬운 투구를 남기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야구 팬들을 위한 채널 프로액션 스파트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엘지 트윈스의 임찬규 선수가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구일 잠실구장에서 펼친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 내용을 깊이 있게 다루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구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 대 키움 히어로즈 경기는 팬들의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엘지의 선발 투수로는 임찬규가 나섰는데 이날 그는 후반기 들어 가장 흔들린 모습을 보이며 오 이닝 동안 아흔두 개의 공을 던져 칠 피안타 일 볼넷 삼 탈 삼진, 삼 실점, 이 자책을 기록했습니다. 일 회 초 임찬규는 선두타자 박주홍을 투수 땅볼로 잡아내며 가볍게 출발했습니다. 이어 송성문을 외야 뜬공, 임지열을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삼자범퇴로 마무리했습니다. 이 회도 무난했습니다. 이주형과 주성원을 땅볼로 처리했지만 김태진에게 이루타를 맞으며 약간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김건희를 땅볼로 잡아내며 실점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삼 회에도 흐름은 비슷했습니다. 오선진과 염승원을 땅볼로 처리한 뒤 박주홍에게 이루타를 허용했지만 송성문을 뜬공으로 막으며 실점을 피했습니다. 일 회 초 임찬규는 자신감 있는 피칭으로 경기의 문을 열었습니다. 선두타자 박주홍을 투수 땅볼로 가볍게 처리하며 심리적으로 우위를 점했고 이어 송성문을 외야 뜬공, 임지열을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완벽한 삼자범퇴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회 역시 큰 위기 없이 이주형과 주성원을 땅볼로 막아내며 안정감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김태진에게 이루타를 허용하며 잠시 불안감을 노출했으나 후속타자 김건희를 땅볼로 막으며 이닝을 마쳤습니다. 삼 회에도 비슷한 양상이 반복됐습니다. 오선진과 염승원을 손쉽게 잡아낸 뒤 박주홍에게 이루타를 허용했지만 결정적인 순간 집중력을 잃지 않고 송성문을 외야 뜬공으로 막아냈습니다. 이처럼 초반 삼 이닝까지는 날카로운 제구와 침착한 경기 운영으로 오늘도 잘 풀리겠다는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경기의 균형은 사 회에 무너졌습니다. 임찬규는 선두타자 임지열을 외야 뜬공으로 잡아냈으나 이주형에게 볼넷을 내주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주성원에게 안타를 맞아 일 사 일, 삼 루 위기에 몰렸고 김태진의 타구가 이루수 정면으로 향했지만 신민재의 포구 실책으로 실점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김건희를 삼진으로 잡았지만 오선진에게 이루타를 맞으며 추가 실점. 결국 이닝을 힘겹게 마무리했습니다. 경기의 분위기는 사 회 들어 급격히 달라졌습니다.
임찬규는 첫 타자 임지열을 외야 뜬공으로 처리하며 무난하게 시작했지만 이주형에게 볼넷을 내주며 스스로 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이어 주성원에게 안타를 맞아 일 사 일, 삼 루에 몰렸고 여기서 가장 뼈아픈 장면이 나왔습니다. 김태진의 타구가 이루수 정면으로 향했지만 신민재의 포구 실책으로 인해 실점이 발생한 것입니다. 분명히 병살로 연결될 수 있었던 장면이었기에 임찬규로서는 허탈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이후 김건희를 삼진으로 잡아내며 한숨 돌렸으나 오선진에게 이루타를 내주며 또다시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결국 한 번의 작은 실책이 흐름을 송두리째 바꿔놓았고 임찬규는 리듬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 이닝은 단순한 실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위기 대처 능력과 멘탈 관리가 앞으로의 커티로 떠올랐습니다. 오 회에도 위기는 이어졌습니다. 박주홍을 삼진으로 잡으며 시작했지만 송성문에게 삼루타를 허용했습니다. 이후 임지열을 투수 땅볼로 처리하며 한숨 돌렸지만 이주형에게 적시타를 내주며 실점을 추가했습니다. 주성원에게도 안타를 맞아 다시 흔들렸으나 김태진을 땅볼 처리하며 겨우 이닝을 마쳤습니다. 오 회에도 불운과 불안정이 이어졌습니다. 박주홍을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기분 좋게 출발했지만 곧 송성문에게 큼직한 삼루타를 허용하며 위기에 몰렸습니다. 타구는 깊게 뻗어 외야수가 쫓아갔지만 잡을 수 없었고 주자가 삼 루까지 쉽게 진루했습니다. 임찬규는 흔들림 속에서도 임지열을 투수 땅볼로 잡아내며 실점을 막는 듯했으나 곧 이주형에게 적시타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점수는 일 대 삼으로 벌어졌고 분위기는 완전히 키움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이어 주성원에게도 안타를 허용하며 다시 흔들렸지만 다행히 김태진을 땅볼로 처리해 더 이상의 실점은 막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경기의 흐름은 크게 기울어 있었고 임찬규가 더 이상 버티기 어렵다는 신호가 명확히 보였습니다. 결국 엘지 벤치는 육 회 교체를 결정했고 팀은 불펜을 조기에 가동해야 했습니다. 임찬규는 오 이닝 삼 실점, 이 자책으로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특히 후반기 들어 가장 짧은 이닝 소화, 가장 많은 실점이라는 점에서 이번 등판은 뼈아픈 순간이었습니다. 팀이 일 대 삼으로 끌려가던 상황에서 내려와 패전 위기에 몰렸습니다. 장점, 초반 삼 회까지는 안정된 제구와 낮은 타구 유도로 키움 타선을 효과적으로 막아냈습니다. 문제점, 사 회 이후 체력적 부담과 집중력 저하로 제구가 흔들렸고 볼넷과 장타 허용이 연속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야수의 수비 실책이 실점으로 직결되며 더욱 흔들렸습니다. 후반기 과제, 경기 후반에도 꾸준히 제구와 멘탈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의 승부구 선택과 불필요한 볼넷 억제가 중요합니다.
엘지는 올 시즌 상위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지만 선발진의 안정감이 핵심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임찬규의 이번 부진은 팀의 불펜 운영에도 부담을 주었으며 남은 경기에서의 반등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임찬규는 아쉽게도 후반기 최악의 피칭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시즌은 아직 진행 중이고 한 경기 부진이 선수 전체를 규정짓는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의 반등 여부가 엘지 트윈스의 순위 싸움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팬들의 기대와 응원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오늘도 프로액션 스파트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는 언제나 예측 불가한 드라마를 만들어냅니다. 임찬규 선수의 아쉬운 경기였지만 바로 이런 불확실성이 우리를 야구장으로 불러들이는 이유 아닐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는 여러분이 보신 임찬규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 그리고 엘지의 앞으로의 전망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나누며 더 깊은 야구 이야기를 이어가고 싶습니다.